여러분이 그동안 몰랐던 일일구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은 알아야 한다. 일일구입니다. 음. 자, 첫 번째, 일일구는 무료입니다. 무료. 알겠죠? 일도 돈 안 받아요. 음. 모든 거에 대해서. 주려면은 한 백억 정도는 줘야 돼. 그래야 징계 먹, 징계 먹고 그만두게. 예. 안 됩니다. 어. 저 때도 그 현장에 나가면은 고맙다고 이렇게 밥 사 먹으라고 막 주려고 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절대 안 받습니다. 회사로 이렇게 뭐 박스를 보내기도 해요. 물론 쿠키 정도는 받아줍니다. 음, 과일 박스 정도는 너무 고맙다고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받아서 우리도 고맙다고 전화하고 해주지만, 예, 그런 거 없어요. 안 하셔도 돼요. 일일구는 무료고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응급의료 서비스 중에서 이엠에스라고 합니다. 아, 응급환자 이송단이죠. 이송단. 응급환자 이송단 보면 대부분 이제 차가 흰색으로 돼 있죠. 어, 일일구 차는 그 차량 규정에 의해서 차가 전부 다 똑같아요. 지금은 흰색 바탕에 녹색에 심전도 빨간색 모양이 돼 있는 게 이제 구급차입니다. 그전에는 이제 빨간색으로 약간 비슷하겠지만 지금은 그런 차예요. 그래서 나누어졌어요. 어, 나라에서 하는 그 일일구 응급의료 서비스, 그 다음에 이송단은 사설입니다. 나라에서 하는 일일구 응급의료 서비스는 공공기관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 부분도, 어, 무료기도 하고 당연히 국고로 하고 응급의료 기금으로 구급차를 사서 운영을 하는 거예요. 경찰도 마찬가지고, 어, 다 무료 서비스죠. 자, 사고 현장에 환자가 발생했어요. 일일구를 콜을 했어. 가죠. 사고 현장에서 일일구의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러면은 일일구한테 맡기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너무 아파요. 제가 아는 요 병원으로 가시죠. 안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알고 있으셔야 돼요. 병원 이송 선정권을 누가 가지고 있냐? 환자가 가지고 있냐? 보호자가 가지고 있냐? 아니면 일일구 대원이 가지고 있냐? 병원 선정은 당연히 일일구 대원이 결정하는 겁니다. 일일구는 철저한 이송 지침에 의해서, 어, 이송 지침이 없으면은 치료 가능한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병원이에요. 우리 주변에 효자동에 다쳤으면 효자병원에서 제일 가까운 예모모 병원으로 가는 것이 일 순위예요. 근데 저쪽에 대학병원 거점병원이 있어요. 그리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대학병원에 그 환자분이 자, 대학병원에 자기, 어, 그 아들이 의사래요. 그런다고 해서 거기를 가지 않습니다.
왜? 가다가 환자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사망에 이르게 됐죠. 그럼 어떻게 해요? 누구 책임이에요? 자, 보호자가 내가 지금 책임질 테니까 대학병원 갑시다. 대학병원 오 킬로미터야. 근데 이 근교 병원은 이 킬로미터예요. 둘 다 종합병원이에요. 근데 그 환자분은 어, 자기 아들이 있는 대학병원 가자고 하는 거야. 자기가 책임진다고. 근데 가다가 심정지가 일어났어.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누가 지는 거예요? 가자고 했으니까 보호자가 지는 거예요? 환자가 지는 거예요? 구급병원이 지는 거예요? 구급병원이 지는 거잖아요. 왜 구급병원은 이 병원에 A라는 병원 갈 수 있었었는데 보호자 말만 듣고 B병원에 가다가 죽었으니까 누가 전문가인데? 구급대원이 전문가 아닙니까? 구급대원은 의뢰를 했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힘든 게 날 도와주세요라고 전화를 해가지고 의뢰를, 의뢰를 맡겼어. 그러면 그 의뢰에 대한 책임을 주는 거예요. 자, A병원에 가다가 사망에 이르렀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규정대로 한 거야. 제일 가까운 병원을 가는, 가더라도 사망을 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오 킬로미터가 아니라 오십 킬로미터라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우리 북에는 지리산이다. 지리산에서 뱀에 물렸어요. 지리산에서 가까운 병원에 문의를 해봤는데 없어. 해독제가. 독사에 물려가지고. 그러면 결국은 대학병원까지 와야 돼요. 근데 굉장히 멀어. 그래도 와야 됩니다. 왜? 일일구에는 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리산 밑에 조그만 병원이나 지리산 밑에 큰 병원이 있더라도 거기에 치료 가능하지 않으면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병원 밖에서 분만해서 분만, 애를 낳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애를 인큐베이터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여러분들 어떻게 알아요? 근데 일일구 대원들은 병원의 상황실 통해서 인큐베이터에 있는 병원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인큐베이터에 있는 병원으로 거리가 멀더라도 가는 거예요. 왜? 애기는 인큐베이터 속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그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예. 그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일구에는 이송 거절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일일구 불렀는데 일일구 갔어요. 가서 보니까 변비야. 배가, 배가 아프다 죽겠다고 왔는데 변비예요. 변비더라도 물론 생각할 수가 있죠. 근데 보니까 혈압, 맥박, 체온도 이상이 없고 아무 이상이 없어. 그리고 그렇게 통증이 심해 보이진 않아. 음. 그러면 일일구에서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런 걸로 일일구 부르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은 택시를 이용해서 가거나 자가용을 타고 가까운 병원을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다. 일일구로 안 간다는 거예요. 아, 온 김에 같이 가시죠.
규정상으로는 그냥 안 된다는 거. 거절할 수가 있다는 거. 단순 치통. 이를 뽑고 나서 피가 줄줄줄 나온다고 일일구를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문을 좀 열어달래. 단순 문개방, 치통, 통증, 그 다음에 질병 진료. 아니, 내가 암인데, 어, 선생님 차를 좀 타고 가서 가야 될 것 같다고. 진료를 해야 되겠다고. 정기적인 진료예요. 지금 오늘 막 갑자기 급하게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정기적인 진료. 전부 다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알고 있으셔야 돼요. 또 거부권이 있습니다. 거부권. 내가 여러분한테, 어, 여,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일일구를 불렀어요. 갔어. 갔는데 본인이 일일구 오는 동안 보니까 생각보다 처음 다쳤을 때보다 피도 별로 안 나오고 다친 것이 크지가 않아. 처음엔 놀래가지고 막 불렀는데. 그러면은 거절할 수가 있어요. 아, 저 지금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일일구 들어가세요. 저 안 가도 됩니다. 그 본인이 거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보니까 상처가 일일구가 봤더니 꽤 커. 피 좀 닦아봤더니 여기는 아이고, 좀 십 센티미터 정도 상처 나고 지금 꼬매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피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환자분이 놀래가지고 막 예, 거, 거부를 했는데 안 될 것 같아. 그러나 본인이 안 간다고 하면 절대 못 데려갑니다. 절대 못 데려가요. 그러면은 제가 드레싱 해드릴게요. 드레싱 다시 한번 해주고 치료해주고 환자분 그래도 안 가시겠습니까? 아, 안 가, 안 가, 안 가. 그러면은, 그러면은 상황을 지켜보시다가 심각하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스스로 병원을 못 갈 것 같으면은 그때 일일구를 다시 불러주시면 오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의식이 멀쩡하면은 일일구가 데려갈 수 없고, 어? 일일구를 불렀는데도 일일구 상황이 봤을 때 이게 응급 상황이 아니면은 내가 거절할 수도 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일일구를 부르면은 모든 곳으로 와가지고 모든 것으로 또 모든 병원을 원하면 갈 수 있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일일구는요, 상식적으로 사고 현장으로만 갑니다. 사고 발생 현장으로. 자, 가정에서 사고 났어요. 가정으로 가죠. 자, 산에서 사고 났어요. 산으로 갑니다. 병원에서 사고 났어요. 병원. 병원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Accident. 조그마한 병원에서 사고 났어요. 일일구 가죠. 환자 이송해요. 근데 어떤 내용이냐? 여러분이 알다시피 병원에서 병원으로 이송한 거는 일일구 안 오던데요. 그것은 지방의 작은 병원에서 큰 병원으로 갈 때, 그럴 때는 일일구가 가지 않습니다. 그때는 이송단.
응급으로 관련 복귀 위해서 어, 특수 환자는 기본요금 칠만 오천 원짜리 이송단을 이용해서 가는 거예요. 병원에서 병원으로. 근데 병원 안에서 사고 났단 말이에요. 병원 안에서 물건이 뒤집어져 가지고 다리가 깨졌어요. 근데 거기는 어, 신경외과고 정형외과가 아니야. 그러면 큰 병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 안에서 일일구를 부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거는 병원이 아니라 사고 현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하시면은 예, 여러분이 도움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구급대원도 그 헷갈려요. 아니, 병원에서 병원 안 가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전에 작은 산부인과에서 애를 낳다가 의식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거기는 애를 그 정상분만을 받을 수만 있는 조그마한 어, 산부인과예요. 근데 의식을 잃었기 때문에 대학병원을 가야 돼. 심폐소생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에. 그러면 일일구가 가서 그 당연히 환자를 이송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병원에서 병원이니까 뭐 빨리 이송단을 불러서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부분들은. 그리고 이런 규정이 있지만은 에, 원활하게 또 필요한 상황에서는 가게 되는 거죠. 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판단을 구급대원이 하는 거예요. 자, 혈액투석을 하는 환자예요. 혈액투석 일주일에 두 번씩 꼬박꼬박 하는데 일일구를 또 불렀어. 어, 저분 혈액투석 하는 사람인데 저분 맨날 자가용으로 병원 가셨는데 오늘 왜 일일구를 불렀지? 일단은 가야 됩니다. 가서 보니까 오늘따라 칼륨 수치가 올라가가지고 환자가 막 의식이 막 떨어지려고 그래요. 그럼 일일구로 빨리 데려다줘야지. 그런 부분이 응급의료 서비스에서 필요하다. 자, 헬기를 여러분이 부릅니까? 헬기 전화번호 몇 번입니까? 모르지 않습니까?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일일구만 부르시는 거예요. 헬기를 부르는 게 아니라 일일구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일일구가 와서 어? 지상에서 대원이 오든 누가 오든 일단 와서 판단하고 일일구 대원이 아 이건 헬기로 불러야 될 상황이다. 그러면 일일구 대원이 헬기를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에서 빠지면은 해양경찰을 부르면 되지 않습니까? 해양경찰 번호 아세요? 모르지 않습니까? 헷갈린단 말이에요. 일일일, 일이이, 일이삼, 일이사, 일일구 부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일구에서 해경을 부르든지 자동으로 연계된 서비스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어, 지금 돼 있다는 거예요. 상황이. 이해되세요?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일일구 응급의료 서비스예요. 그래서 이송 거절권도 있고 거부권도 있고. 그러면 심폐소생술 환자는 왜 그냥 하냐? 심정지 환자는 우리가 배웠듯이 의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의식이 없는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기본적으로 묵시, 묵시적 동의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이 만약 의식이 있, 있으면은 어, 나한테 도움을 요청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동의를 가정하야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최근 일본에서 어, 개발된 어플인데 어, 우리나라도 저 개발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정보 동의, 정보 동의 때문에 그러지 않는데 스마트폰에 자기 정보를 전부 다 입력을 해놔요. 그냥 쓰러져. 그럼 이 사람 신상을 모르잖아요. 스마트폰이 있어요. 거기 비밀번호는 의료진하고, 의료진하고 일일구는 알고 있어요. 비밀번호 누르면 이 사람 나이, 성별, 갖고 있는 질병, 당뇨인지 심장 부정맥인지 다 나와요. 심지어 엑스레이나 씨티까지 찍어놓으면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얼마나 편하겠어요. 네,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상용 안 됐지만 이런 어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서비스 시스템을 여러분이 알고 있고 어, 그래야만이 예, 기본적인 응급의료, 우리나라 응급의료 서비스 시스템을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어, 우리나, 우리나라만 그래. 우리나라는 일일구의 예, 무료 어, 서비스죠. 최근에 많은 전문가들은 저도 포함해서 조만간 일부에서는 유료로 바뀌지 않나는 생각이 듭니다. 응급환자가 아닌 사람에 대해서는 어, 유료를 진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응급환자가 아닌 것 같은데 일일구를 지금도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응급, 그, 응급구조사의 정의를 한번 얘기해 준 적 있죠. 예, 응급구조사. 어, 응급환자에게 응급의료를 제공하는 응급의료 종사자라는 거예요. 응급환자에게. 어, 지금 당장 에, 응급처치를 하지 않으면은 위급, 위급 상황에 빠지는 그런 환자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환자는 응급환자가 아니에요. 응급의료를 제공해 준다. 응급의료, 상담, 구조, 이송 등의 응급의료를 제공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누가? 응급의료 종사자가. 우리나라는 병원 밖에 법적으로 공식적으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응급의료 종사자 중에서 응급구조사만 해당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일일구가 서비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일구에 소속되어 있는 응급구조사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